안녕하세요. 컨셉 아티스트 Inkyung입니다. 그럼 오늘은 본격적으로 학교 수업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수업에는 몇 가지 종류들이 있어요. 각 과마다 requirement라고 해서 졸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수를 해야 되는 그런 과목들이 있습니다. 어, 피규어 드로잉 그리고 chiaroscuro 같은 기초 과목들, 그리고 몇 가지 이론 과목들, 또 졸업 전에 들어야 하는 이제 뭐 포트폴리오 준비에 관련된 과목들인데, 이 중에서 기초 과목은 포트폴리오에서 이 수업을 듣지 않아도 될 만한 그런 실력을 보여주면은 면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입학할 때 내 포폴을 보내면은 이제 어떠어떠한 과목들은 면제라고 연락이 오는데, 혹시 거기에서 면제를 받지 못해도 나중에 학과장을 따로 찾아가 가지고 추가로 이제 내 작업들을 보여주면서 이야기하면은 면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면제받아서 빈 학점은 자유롭게 아무 수업이나 들어서 채울 수가 있어요. Elective라고 하는 그런 수업으로 다른 과 수업을 들을 수도 있고, 또 directed study라는 방식으로 학교 밖에 다른 선생님과 수업을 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현직에 있는 이제 컨셉 아티스트를 강사로 초대를 해서 그룹으로 이 directed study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인턴십을 하는 것도 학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어, 그럼 과연 이제 학기 중에 어떤 수업을 들어야 할까요? 어느 학교나 그렇겠지만 이제 이 수업 퀄리티는 편차가 심한 편입니다. 학생들 하나하나 잘 신경 써주시는 이제 선생님들도 계시고, 어, 실력면으로나 또 인격면으로나 별로 성숙하지 못한 선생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 수업을 신청하기 전에 반드시 이제 학생들에게 수업에 대한 정보를 들어보셔야 됩니다. 또 이 수업 이름을 너무 믿지 마시고 실제로 그 수업에서 진행되는 과제가 무엇인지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캐릭터 디자인 수업을 들으면서 이제 어느 정도 포폴에 쓸만한 그런 캐릭터 디자인 그림들을 완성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어, 실제로 이 수업에서는 그냥 제스처 드로잉이나 그리고 스타일 연구에 치중한 과제를 내줘서 제가 기대했던 결과는 얻지 못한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졸업한 뒤로 비즈뎁이라는 전공도 신설이 되고 또 수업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최근에 졸업한 Sue님과 또 현재 AAU 재학 중이신 이호재님께 어, 제가 추천받은 수업들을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이 두 분이 다 좀 리얼한 스타일의 게임 컨셉을 하시는 분들이라서 어, 제가 지금 추천드리는 수업도 다 그쪽 방향으로 편중이 돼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님이랑 그리고 효재님은 두 분 다 비즈뎁 학사 과정으로 입, 아, 입학하셨다가 스템 지원이 되는 게임 디자인 학과로 옮기셨고 게임 업계에서 취업하기 위한 포폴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전과를 하실 때 게임 디자인 안에도 컨셉아트 코스가 있기 때문에 비즈뎁에서 게임 디자인으로 전과를 하는데 두 분 다 그렇게 큰 문제는 없으셨다고 합니다. 먼저 수님은 fine art 쪽 수업을 많이 추천을 하셨는데 어, 저도 학교 다니면서 fine art 수업을 많이 들었었어요. Fine art 쪽에 자오밍 우라는 굉장히 이제 실력도 좋으시고 학생들에 대한 열정도 있으신 painting 교수님이 계신데 그분이 가르치시는 수업은 일단 이제 무슨 수업이든 간에 들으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수님이 추천하신 파운데이션 수업 교수님들은 아담 콜드웰 그리고 케빈 우스트 두 분이시고 데니얼 제임스 버트의 sculpting 수업도 좋다고 합니다. 이 sculpting 수업은 수님뿐만이 아니라 저도 여러 선배님들께 추천을 받았었는데 어, 그냥 미처 듣지 못하고 졸업을 한 게 아직까지 좀 아쉬워요. 또 조코 부디오노 교수님의 perspective 수업도 추천을 하셨는데 이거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수업 그리고 교수님이었어요. 조코 교수님은 어 제가 느끼기에 아마 에이에이유에서 가장 열정 넘치는 교수님이 아닐까 싶은데 이제 수업에 열의가 있으신 만큼 점수도 <laughs> 깐깐하게 주시기 때문에 어 마음의 준비를 하고 들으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게임 디자인의 캘런 초크 선생님 수업은 이제 요즘 대세인 블렌더를 다루고 있고 디자인도 체계적으로 가르쳐 주신다고 하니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효재님은 비즈뎁의 빈센조 발커시 교수님 수업들을 강력히 추천을 하셨는데 어, Environment Design 그리고 Vehicle and Armor Design 또 ZBrush for Visual Development 수업들을 맡고 계시다고 해요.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쓰이는 workflow나 이제 tool들을 잘 가르쳐 주셔서 포폴 만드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다고 합니다. 또 학교에서 정한 커리큘럼에 제한되지 않은 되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수업을 하신다고 하니까 어, 기회가 되시면 꼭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밖에도 비즈뎁 대학원 과정에서 수업을 맡고 계신 크리스 컬먼 교수의 수업들도 추천해 주셨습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fine art, 그러니까 순수 미술 쪽 수업이 솔직히 말해서 다른 디자인 관련 수업보다 제가 그 비싼 학비를 낸 보람이 있다고 느껴졌어요. 이제 그거는 제가 한국에서 업무 경력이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유화나 이제 목탄 드로잉 같이 디지털이 아닌 작업들을 하면서 어, 더 직접적으로 제 그림의 수준을 더 높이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엣지 컨트롤이라던가 그리고 composition을 저는 유화 수업에서 더 심도 깊게 공부를 할 수가 있었고, 또 이제 물감으로 색을 직접 조색하는 과정이 색 온도 그리고 컬러 팔레트 구성을 이해를 하는 데 도움이 됐었습니다. 제가 추천하고 싶은 수업은 유화 수업인 Portrait Painting, 그리고 Landscape Painting, 그리고 Quick Studies입니다. 수업 내용이나 선생님은 학기마다 이제 늘 바뀌기 때문에 수업 신청하시기 전에 항상 잘 확인을 하시고, 또 수업 신청을 도와주는 어드바이저가 짜주는 가이드에 이제 좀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미리 내가 정보를 모아서 듣고 싶은 수업 스케줄을 대략적으로 짜신 다음에 이제 그걸 반대로 내 어드바이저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분들이 학생의 이제 세세한 부분까지는 신경을 써주실 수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 능동적으로 해결해야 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일단은 이제 뭐 수업 스케줄도 그렇고, 그리고 가끔은 내가 선생님이 좋아서 수업이 듣고 싶은데 이 수업의 커리큘럼이나 과제가 내 포폴이랑 방향성이 잘 맞지 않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선생님께 미리 면담을 신청을 해서 내가 준비하고 있는 포폴 작업들을 보여드리면서 이 수업에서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설명을 드리고 같이 의논해서 나한테 맞는 과제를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졸업을 하려면은 반드시 들어야 되는 requirement 수업들도 학과장이랑 면담해서 다 waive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수업의 내용이나 스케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담당 교수, 학과장, 어드바이저들을 찾아가고 또 의논해서 해결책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한 과목 수강료가 사백만 원이 넘는데 그냥 시키는 대로 듣기 싫은 수업에 들어가서 막 하나 마나한 과제를 억지로 하기에는 이 뭐 사백만 원의 수업료, 또 내 생활비, 그리고 시간 투자가 너무 크죠. 그리고 학교 수업을 충실히 듣고 과제를 하는 것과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은 별개의 일입니다. 최대한 수업 과제를 포폴과 겹쳐지게 만들어서 좀 시간을 아낄 수는 있지만 취업을 위한 포폴은 시간을 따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 학교 과제는 일정한 포맷이 있기 때문에 딱 봐도 학교 과제라는 게 너무 티가 나서 회사 측에서 리뷰할 때 선호하지 않습니다. 또 수업 커리큘럼이라는 게 어쨌거나 이제 연습을 하는 것에 초점을 둔 거라서 포폴로 쓰기에는 퀄리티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기 중에 배운 것들을 토대로 방학 때 따로 작업을 한다던가 해서 졸업에 맞춰 포폴을 완성할 수 있도록 작업 스케줄을 짜시고, 중간중간 현업에 종사하시는 아티스트들께 최대한 많이 피드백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씨티엘이나 지디씨 같은 큰 행사에 가실 때에도 이제 포폴을 준비해서 기회가 닿는 대로 회사분들께 보여드리고, 또 워크샵이나 강연에 갔을 때도 끝나고 나서 강사로 오신 분께 리뷰를 부탁을 드리면은 대부분 짧게라도 피드백을 주십니다.
제가 유학 생활을 마치고 느낀 점은 해외에 나가서 공부를 하는 게 생각보다 포폴 구성이랑 그리고 취업에 큰 메리트가 돼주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냥 학교 입학해가지고 뭐 삼, 사 년 동안 열심히 수업 듣고 그리고 과제한다고 해서 포폴이 완성되는 건 아니거든요. 어, 내가 뭘 잘하는지 파악을 하고 그리고 지원할 회사에 맞춰서 전략을 짠 다음에 포폴을 준비하는 과정은 어쨌거나 이제 본인이 다 스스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거를 미리 준비하지 않고 그냥 유학을 바로 와가지고, 어, 유학 생활 동안에 다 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뭐 삼 년에서 오 년의 시간이 길어 보일 수도 있지만 막상 와가지고 학교 공부를 같이 병행을 하다 보면은 포폴 자체에는 집중할 시간이 많지가 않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게임 원화가로 삼 년 넘게 일을 하고 그리고 나서 미국에 왔는데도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데 애를 먹었을 정도로 이 미국의 스타일에 적응을 하는 게 쉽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이제 뭐 현업에 계신 아티스트 분들에게 포폴 리뷰를 받으면은 항상 뭐 아시아 스타일이라서 미국 회사에서는 힘들 것 같다 이런 코멘트도 많이 받았는데, 이거를 뭐 어떻게 고쳐야 할지, 그리고 내 포폴을 어떻게 구성을 해야 취업이 될지, 막 졸업하는 해까지도 이게 너무 막막한 거예요. 그런 고민들을 해결하는 데는 사실 학교 수업보다는 외부 이벤트에서 현직 아티스트들에게 받은 피드백이나 그리고 선배님들과 했던 스터디가 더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외에서의 취업을 목표로 유학을 준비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한국에서 미리 기본기를 일단 잘 쌓으시고, 그리고 미국의 취업 상황이나 그리고 원하는 회사가 요구하는 포폴 스타일을 이제 잘 알아보신 후에 유학을 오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또 가능하면은 한국에서 실무 경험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쌓으신 뒤에 오셔가지고, 어, 미국에서 공부하시는 동안에 가능한 이제 풍부한 경험들을 하시고 또 목표했던 결과들까지도 꼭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또 이제 남겨주시는 댓글을 읽으면은 언제나 큰 힘이 되고 또 여러분들이 어떤 이야기들을 듣고 싶어 하시는지도 제가 배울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댓글들도 남겨주고 가시면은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